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이캐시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우리 이캐시에 대해서 오늘 중요 정보 담았고요. 빠르게 살펴보실 수 있도록 하실 텐데, 지금 이캐시가 상승하는 모멘텀의 포메이션을 그려주고 있고 올라갔던 구간의 바닥을 이미 한번 찍어놨기 때문에 빠른 상승세의 포메이션, 모멘텀을 그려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부과에 대한 부분이 나오면서 하방 압력을 받았지만 빠르게 떨어졌고, 여기 트럼프 대통령 미국 중국과에 대한 무역 협상에 대한 통화가 90분 동안 이루어지면서 지금 다시금 좀 올라가는 상승의 자리가 형성됐는데, 지금 여기를 살펴보시게 되면 비트코인 XRP가 조금 붕괴가 됐죠. 1억 4,200만 원까지 떨어졌고 3,000원이 떨어졌어요. 무슨 얘기인가 찾아봤더니 트럼프 대통령이 일론 머스크를 공개 비난하면서 비트코인 및 알트코인이 급락을 했습니다. 그만큼 시장의 영향력이 엄청난 두 인물이고, 이 도지 행정명령에 대한 화이트하우스에서 일론 머스크가 나오게 되면서 나는 사업에 좀 전념을 하겠다. 테슬라, 스페이스X. 그런데 테슬라도 이 관세를 피하질 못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언급을 한번 했더니 트럼프가 또 공개 비난을 했습니다. 테슬라가 마이너스 7% 투자 심리가 위축되면서 빠져나갔고, 여기서 자그마치 하루 만에 206조라는 시가총액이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미국은 기본적으로 시황을 만드는데 쇼라는 움직임도 굉장히 크다라는 것쯤은 다들 알고 계시죠? 세계 억만장자 에크먼이 트럼프 머스크는 화해를 해야 된다. 함께할 때 강해지기 때문에 저는 반드시 금방 화해가 끝날 것이고, 여러분들 그러면 어떠한 구간이 되겠습니까? 지금 빠르게 이 거래일 동안 여기 떨어지는 구간에서 양전을 하는 움직임은 고래들은 지금 요 라인이겠죠? 저점에서 빠르게 또 매수를 하고 여기서 또 매도를 하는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떨어지는 구간 바닥을 한번 찍고 올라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캐시 홀더분들께서도 준비를 하셔야 되겠고, 이미 암호화폐 시장은 여러분들 제가 촬영하는 이 시간에도 지금 계속해서 비트코인이 올라가고 있잖아요. 저점 매수 라인의 타이밍이라는 거, 정보를 바탕으로 준비를 하시고 엄청난 큰 경제자산의 부를 축적할 수 있는 건 그래도 우리 이캐시 암호화폐 시장밖에 없다. 이미 현실 반영이 엄청나게 되고 있는 것쯤은 다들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시잖아요. 단돈 320만 원으로 여러분들 자그마치 150억이라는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밈코인 페페 투자자, 지금은 밈코인 페페는 아직도 상장이 되어 있고 4,700배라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기록했죠. 트럼프 발행 밈코인 전략 비축 암호화폐 시장의 대통령으로 지금 투자를 하면서 1만 9천 배의 대박을 단돈 10만 원으로 1억 8천만 원, 2억 가까운 수익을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1,000원 주고 산 코인이 23억으로 정말 요즘 커피 한 잔 값도 안 되는 돈으로 자그마치 23억, 이 로또의 금액보다 더 높은 금액을 코인 시장에서는 수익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초대박 코인이 탄생을 했죠. 이게 언급 한 번에 정말 도지코인이 폭등 랠리를 하면서 450억의 수익을 내고 퇴사를 하는 이 미국의 일화도 생겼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런 현실성에 대한 반응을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면서 이 많은 수익은 꿈이 아니고 바로 현실이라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께서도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 관리하고 있는 주체들이 가격을 좀 어디까지 끌어올릴지, 자, 또 어느 구간부터 정리를 하면서 다시금 이걸 떨궈낼지가 중요한데, 이걸 좀 자세하게 여러분들께서도 알아둘 필요가 있고, 다만 이게 영상에 전부 다 설명드리기엔 좀 분명히 어려운 부분이 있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코인 투자 전략 보고서를 좀 준비를 해놨습니다. 지금 우리 코인이 만들어가는 자리가 어느 구간까지 노려볼 수가 있는 거지, 그 투자 전략에 대해서 제가 이 매수와 매도 타이밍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분들이 아마 lockup이라고 많이 들어본 적이 있으셨을 텐데요. 묶여있던 물량을 저점에서 풀고 다시금 고점에서 매도하면서 이 돈의 흐름을 쫓아가는 세력들, 즉 고래들의 움직임을 체크하시는 게 가장 기본 정보라는 걸 알고 계시죠. 자, 그래서 이 자료를 말씀드린 것처럼 영상에 전부 다 설명드리기 어렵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100% 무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무료로 드리는 만큼 절대 놓치지 말고 내용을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을 보시게 되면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 드렸죠. 010-7671-1651번 코인명 간단하게만 남겨주시게 되면 세력들이 움직일 수 있는 핵심 정보와 기준자리, 목표가격, 매수매도 타이밍까지 고래들의 수급 포인트를 놓치지 마시고 또 한 번의 불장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라면서 내용 한번 읽어보시고 제가 드리는 말씀이 어떤 말인지 여러분들이 분명히 전략 보고서를 통해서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다. 이 얘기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면서요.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를 잠시 남겨놔드렸죠. 010-7671-1651번 코인명 남겨주시고 제가 순차적으로 여러분들에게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이 정보 아직 못 받아봤다, 나도 꼭 체크를 해서 이번 불장에 수익을 만들어가고 싶으신 우리 홀더분들께서 이미 받고 계신 분들은 굳이 중복 발송 문자 안 해주셔도 되고요. 나도 좀 같이 수익을 만들어가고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에 대한 정보를 꼭 체크해보고 싶으신 우리 홀더분들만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100% 무료 정보고 여러분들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는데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면서 이 구독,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제 소중한 자산을 수익으로 연결되는 시황이 찾아왔기 때문에 절대 놓치지 않기 바라시겠습니다. 자, 제가 매일 아침 8시, 매일 저녁 8시에 코인 시장은 여러분들 24시간 열리기 때문에 국내 기준, 미국 기준으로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재료 동반을 가진 단기 급등 상승 수익을 가질 수 있는 추천 코인입니다. 이게 여러분들 5월 17일 날 토요일 날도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문자를 주셨죠. 추천 감사드립니다. 추천 빨리 좀 부탁드릴게요. 10시 9분, 오후 1시 17분에 문자를 보내주셨고 제가 다음날 일괄 발송 정확하게 해드렸죠. 5월 18일 오전 8시에 버추얼 프로토콜을 안내드렸고요. 자, 저녁 8시에 카이토코인에 대해서 매수 매도 타점과 1차 수익률, 그리고 항상 이 올라가는 펌핑을 가진 이유가 있죠. AI 재료를 가진 수급, 고래들의 펌핑 지갑 이동 확보, 재단의 목표 가격이 설정이 되어 있고, 마찬가지 우리 카이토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제각의 소각 일정, 단기 수익 모멘텀, 고래들의 매집 완료가 끝이 났습니다. 자, 여러분들 많이 보시는 업비트에서 내용을 빠르게 한번 체크해 보시도록 할 텐데요. 자, 버추얼 프로토콜도 마찬가지로 제가 안내드렸던 정확한 날짜, 자, 여기가 5월 18일이죠. 이렇게 제가 기재를 해드렸고요. 오전 8시에 안내를 드렸고, 올라가는 퍼센테이지의 수익률을 체크해 보시게 되면 정확하게 현재 꼭지점까지 올라가는 자리가 나왔죠. 26%, 우리 버추얼 프로토콜 제가 안전하게 20% 익절하시라고 설명을 드렸고, 거기에 카이토코인 역시 마찬가지겠죠. 항상 수익 나는 코인은 정보를 바탕으로 올라가는 자리가 형성돼 있을 수 있다라는 거 5월 18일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고요. 올라가는 아래 구간부터 상승의 모멘텀에 꼭지점까지 연결을 하게 되면 약 21%, 제가 20%의 수익으로 여러분들 홀딩하셨다 매도하십시오. 이게 바로 그 이유, 정보가 바탕이 뒷받침이 되어 있다라는 얘기겠죠. 4월에도 이미 꽤 많은 좋은 수익률을 3200% 정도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만들어 갔습니다. 꾸준하게 수익 나는 코인들이 130%, 320%, 55% 정보를 바탕으로 준비한다라면 여러분들께서도 분명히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고요. 이미 많으신 우리 김선재 구독자님들 함께 1000여 분 가까이 함께 하시고 계시는데, 이미 받고 계시는 우리 홀더분들께서는 굳이 문자 안 보내주셔도 되고요. 나도 좀 준비를 해보시고 싶다. 급등코인 여러분들의 상황, 비중, 평단이 어느 정도 맞아 들어갈 때 매수와 매도의 버튼은 결국은 직접 선택하시고 누르시는 거. 하지만 정보로 뒷받침이 되어 있는 추천 코인으로 수익을 만드는 가이드라인의 역할을 받아보시면 훨씬 더 여러분들이 수익 보시기 편리하시겠죠. 화면에 010-7671-1651번 남겨놔드렸죠. 매일 아침 8시와 매일 저녁 8시에 제가 코인명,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 정확하게 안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추천. 우리 홀더분들 1등 코인 트레이더 김선재 대표가 엄선하고 엄선한 코인명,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 이제 불장의 서막은 다시금 시작이 됐고요. 이번 기회는 조금 더 준비를 잘 하시고 수익을 같이 상생하면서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어떠한 대가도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 부자 되시길 기원하면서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는 항상 우리 주변에 도사리고 있고 머물고 있습니다. 단 지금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하셨다면 이번 기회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